에어가 돼요. 어, 에어가 돼요.
그지?
에어, 맞아.
예요.
아, 마스크 잠깐 벗을까?
마, 라야.
시우도 벗을까? 잠깐만 벗을까? 이렇게 할까?
마, 마, 나.
우와, 우와, 시연이.
자요, 시원이 자요.
어,
우와, 우와, 시우 꽉, 아빠 꽉 잡고 있어야 돼. 우와, 뒤에도 보고 이렇게. 엄마. <laughs> 시연이는 자네요. 우리 시연이는.
앉자마자 얘도 졸려가지고.
음, 시우랑 아빠랑. 시우랑 아빠랑. 안녕.
시우 안 무섭지?
어, 안 무서워.
시우, 우와, 시우 용감하게 잘 타고 있어요.
시우 이거 타려고 아까 엄마가 내리라고 한 거야.
우와, 시우 용감하게 잘 타고 있어요. 그지?
나 저기 가서 왔잖아.
<laughs> 와, 우리 가족.
<laughs>
어, 하늘, 하늘로 쫑쫑쫑 날아간다.
우리 가족.
맞아.
하늘로 날아간다, 그지? <laughs> 야, 집에 가자, 이제.
아, 저기 멀리까지 가자.
<laughs>
시우야 안 추워?
엄마 저기가 근처야.
괜찮아.
가자.
응, 맞아. 어, 시우야 이제 무서워지는데 어떡해?
아. 우와, 무서워진다. 우와, 무서워. 무서워.
밑으로 내려간다.
우와, 무서워. 엄마, 어떡해.
엄마는 괜찮은데 아빠가요. 아빠가 무서워요.
<laughs>